네, 안녕하세요, 어른이 여러분. 오늘은 제 주변에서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 주제를 갖고 왔어요. 바로 이직시 면접이라는 주제입니다. 또 댓글로 남겨주신 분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이직하면은 우 대표님도 굉장히 이직 많이 해보셨죠?
아주 많이는 아니고 <laughs> 5, 6년에 한 번씩.
<laughs> 네. 저도 이직을 좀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직 팁이 어떤 게 있는지, 면접 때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되는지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런 이직을 면접 준비를 할 때 전반적인 팁에 대해서 먼저 좀 다뤄보고자 합니다.
네. 그리고 다음 한 편 더 찍을 거죠? 네.
네, 한 편 더 찍을 건데 처음에는 전반적인 팁을 먼저 다루고 두 번째는 이직 면접 때 자주 물어보는 질문들과 그 질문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하면 좋은지 다뤄볼 테니까 그것도 같이 기대해 주세요.
전 또 면접을 제가 해보기도 했지만 면접관으로도 참여를 많이 하잖아요.
면접관은?
그렇게 보면 의외로 질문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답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걸 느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도 굉장히 동의하는 게 제가 항상 말하고 굉장히 기본적인 사항인데 의도를 먼저 파악을 해라 라고 말을 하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어떤 질문을 하면은 그게 그냥 단순히 이 질문을 물어야지 하고 묻는 게 아니라 사실 어떤 고민이 있잖아요.
뭔가.
이 질문을 통해서 면접자에 대해서 어떤 점을 알아보고 싶다라는 의도가 있는데 그거를 파악을 하지 않고 바로 준비한 대답을 한다거나 그런 케이스도 많이 봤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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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근데 그게 이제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의도를 파악하려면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.
어떤 걸까요?
그 면접하는 회사를 이해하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
이 회사가 어떤 회사고 비즈니스를 어떻게 하고 있고 또 지금 포지션, 내가 지원하고 있는 이 포지션에서 기대하는 건 뭔지 이런 걸 이해를 해야 질문자가 어떤 질문을 했을 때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고 답을 할 수 있거든요.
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. 그래서 당연한 거지만 어떻게 보면 이직을 할 때 그 회사가 뭘 하는 회사인지 또는 이 회사가 지금 잘 되고 있다면 왜 잘 되고 만약 챌린지가 있다면 어떤 챌린지가 있는지 파악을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고 그 회사 내에서 또 포지션이 난 이유가 있을 테니까 이게 사업이 성장해서 난 포지션인지 아니면 전임자가 있었는데 어디에 옮겨서 간 포지션인지 이런 내막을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렇죠. 맞습니다. 네. 그게 좋은 게 이렇게 이해를 하는, 알아보는 노력이 좋은 게 뭐냐면 지금은 이제 면접을 어떻게 하면 잘 볼 건가라는 관점에서 얘기를 하지만 때로는 가지 말아야 할 곳들도 있거든요. 그런 조사를 하다 보면 내가 지원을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찾기도 해요.
네. 그쵸. 예를 들면 어떤 특정 이슈가 있어서 빈 자리인데 여기에 내가 아무 정보 없이 가게 되면은 왜 붙었지?
네. 그쵸.
이러고 갔는데 고생을 예.
<laughs> 갔더니 고생을 엄청 하는 자리라든가 그럴 수도 있죠. 예, 예.
그쵸, 그쵸. 그래서 나를 위해서도 그렇게 리서치를 해봐야 되고 또 면접을 좋은 자리라면 면접을 잘 보기 위해서도 리서치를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.
네. 음. 네, 예, 예.
그래서 이런 특히 포지션에 대한 이해가 중요한 게 포지션마다 정말 원하는 자질도 조금씩 다르잖아요.
음. 음, 음. 그럼요. 네, 네.
그래서 제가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 예를 들면 세일즈가 아니고 좀 내부에서 어떤 operation을 해야 되는 포지션이 있었어요.
음,
근데 제가 그 면접관님께 전해 들은 건데 저는 이제 협업 부서에서 최종 후보가 2명 있었는데 1명이 뽑혔는데 왜 뽑혔는지에 대해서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
네, 예. 네, 예. 네, 예. 음. 네, 네, 네.
근데 그 operation 자리는 굉장히 좀 차분한 사람을 필요로 했다. 오히려 너무 활발하고 너무 그렇게 좀 에너지가 넘치면 안 좋을 수도 있는 조직이어서 최종으로 뽑힌 사람은 어떤 변화에도 좀 그렇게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서 뽑았다라고 하더라고요.
아, 오케이. 응. 음, 음. 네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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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만약에 이런 이해가 없으면 나는 무조건 열정적으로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.
네, 예. 네, 네. 아, 저희 최근에 저희한테도 반대 케이스가 있었는데요. 좋은 후보자가 두 명이 있었어요. 근데 한 분은 그러니까 자질은 비슷해 보였고, 한 분은 굉장히 적극적이고 outgoing한 분이었고, 한 분은 되게 차분한 분이었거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에너지가 좀 조직에 또 필요한 경우라서 더 활발한 사람, outgoing한 분을 저희가 최종 결정했어요.
네. 그렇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사실은 예를 들면 제가 아웃고잉한 사람이라면 저는 똑같은 사람인데 어떤 조직에서는 제가 더 잘 맞는 거고 어떤 조직에서는 제가 좀 덜 안 맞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포지션 파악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짚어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음. 네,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이런 포지션에 대한 이해를 딱 한 다음에 질문을 들어보면 답이 되게 좀 잘 보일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, 맞아요. 네, 네.
또 하나는 이것도 굉장히 기본적인 건데 면접도 대화잖아요.
음, 맞아요.
근데 이게 가끔 일방통행처럼 준비한 대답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 분도 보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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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 경우도 혹시 종종 보시나요?
아, 그럼요. 면접 시간이 보통 30분이기도 하고, 뭐, 1시간까지 대부분 주어지는데, 이제 그 1시간을 면접을 하고 나면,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좋은 흐름을 탔다라는 그 생각이 들 때가 있고, 그게 아니라 계속 질문하고 답하고 이런 게 계속 연속됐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 이 두 경우를 비교해 보면, 내가 좋은 대화를 나눴다라는 생각이 들 때, 훨씬 그 면접에 대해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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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결국에는 이 면접이라는 것도 대화이기 때문에 너무 이제 내가 준비해온 거를 답하는 느낌보다는 조금씩 이제 상대방과 교감을 하면서 예를 들면 제가 충분히 답하지 못한 게 있으면 부가 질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좀 이어나가면 어떨까 하는 게 있고요.
음, 음. 네. 네. 그러려면 그 대화식으로 면접을 진행을 하려면 그 질문을 받고 답하는 것만 아니고요. 내가 좋은 질문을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.
그쵸. 좋은 질문이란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?
예를 들면 이런 거죠.
어떤 질문을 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지만 그 질문이 나오게끔 제가 먼저 질문을 하는 경우, 예를 들면 이 포지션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게 어떤 건가요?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상대도 생각하면서 아, 나 다시 한번 돌아보겠죠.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죠. 그러면 그 상대의 답을 듣고 나서 또 내가 준비했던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대화가 훨씬 더 풍부해지고 면접자가 이 상황에 대해서 훨씬 성숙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되겠죠. 면접관 입장에서는.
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이게 보통은 예를 들면 면접이 1시간이라고 하면은 50분 동안 면접 질문을 막 주고받다가 보통 5분에서 10분 정도는 꼭 남겨놓고 면접관님이 아, 혹시 질문 있냐?
음, 음.
라고 묻는 것 같아요.
네. 네, 네,
그럼 그때 절대 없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.
네,
없다고 하면은 이 포지션에 관심이 없어 보이잖아요.
네.
내가 리서치를 충분히 해봤다면 인터넷상이나 내가 파악할 수 있는 정보도 있겠지만 꼭 이 면접 자리에서만 파악할 수 있는 정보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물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
음, 음, 음. 맞아요. 음,
그래서 이 포지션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도 굉장히 좋은 질문 같고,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지금 가장 풀고 싶은 과제도 여쭤봐요.
음. 좋은 질문이네.
네.
네.
그래서 막 대답을 해주시면, 아, 그러면 이 부서나 이 포지션이 갖고 있는 과제가 실제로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딱 생각이 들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을 해요.
네. 네.
아, 그 과제를 제가 잘 풀어드릴 수 있다.
<laughs> 그쵸.
<laughs> 그런 말. 예.
내가 만약에 그 부분을 미리 준비했다라면 그 풀어줄 수 있다는 말에다가 나 같으면 이렇게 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면 훨씬 더 지원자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겠죠.
맞아요. 맞아요.
네.
그래서 이런 부분이 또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드리면 결국에는 태도, 열정인 것 같아요.
음. 네, 네, 네.
그래서 아무리 능력이 좋은 분도 예를 들면은 일방적인 대화처럼 핑퐁이 안 오간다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 열정이나 이런 좋은 기운이 안 느껴지면 안 뽑힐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음, 음, 음. 맞아요. 네.
근데 그럼에도 예를 들면 조금 더 내가 정말 이 포지션에 관심이 있고 이 회사에 관심이 있다라는 분께 아무래도 마음이 쏠리는 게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열정과 태도를 보여주시면서 면접에 임하면 어떨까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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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그래서 좋은 대화를 이끌어 주시면 면접이 끝나고 난 다음에 지원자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마음, 감정이 남게 되고 그게 결국은 합격 확률을 높이게 된다.
네.
그거 볼 수 있겠죠.
정리드리자면 의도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 의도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회사와 포지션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 또한 그 대화, 흐름을 잘 타는 대화를 통해서 좋은 질문도 준비하고 문답을 이어나가면서 인상을 남기는 게 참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 다음 편에서는 면접에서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볼 예정이니까요.
네.
같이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좋아요 해주세요.
네.